네, 안녕하세요. 용인 대불암입니다.
요즘 이제 본인이 하고 있는 일 이외에도 투잡, 쓰리잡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.
음, 음, 음,
이 사람은 투잡을 하면 오히려 더 원래 하던 것까지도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
음, 맞아요. 네.
이런 걸 혹시 딱 오면 느낌이나 이런 게 오시나요?
아까도 저희가 오늘 촬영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손님 때문에, 예약 손님 때문에 조금 delay가 됐잖아요.
네.
좀 전 손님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아까 궁금했던 거예요. 손님들도 내가 이거를 하고 싶어 했는데 마침 왔는데 선생님 내가 말씀을 해주셔서 결정을 했다고.
네.
자기 업을 하고 있으면서도 투자업을, 그 운기가 들어와요. 투잡 운기도.
네.
근데 그 투잡도 내 운에 따라서 들어오는 거를 빨리 가로채야 돼요.
네.
투자업도 잘 되는 사람이 있지만 대로 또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. 어떤 투잡을 할 것인가 중요하고, 이 투잡을 하면서 내가 어떻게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, 그걸 정확하게 해서 결정을 하셔서 하셔야 돼요. 치고 빠지는 걸 잘 하셔야 되고요. 보험 내가 직장을 두더라도 투자업이라는 거는 영원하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투자업은 치고 빠진 거를 잘 하셔야 돼요.
우리 촬영 전에 좀 전에 오셨던 손님의 경우 혹시 그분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였나요?
그분도 괜찮아요. 왜냐하면 사람은 어디를 가시면 저 운 들어왔대요.
네.
그리고 또 대운이에요. 근데 운하고 대운은 틀립니다. 운이라는 거는 언제 들어왔는 거는 일반 분들이 잘 모르세요. 그래서 그럴 때 치고 빠지는 걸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그분도 금전에 손실이 안 갑니다. 그래서 그게 중요했던 거, 궁금했던 거기 때문에 아까 오셔서 결정을 하고 가신 거예요.
그럼 아까 우리 선생님이 딱 들어왔을 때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일반인들은 그런 시기, 타이밍 이런 걸 잘 모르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왜냐하면 일반 분들도 오시면은 본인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를 정확하게 판단을 못해서 오시는 분들이잖아요. 그걸 정확하게 마무리를 해주는 게 저희예요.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손님들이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.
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, 투잡이면 이거는 한 요 정도 하다가 빠져야 돼, 이런 것까지 다 코칭이 가능한 건가요?
알죠? 네, 예. 이렇게 보러 오시는 분들이요. 올해 만약에 임인년이면 임인년 거만 저희가 알려드리진 않아요. 내년, 후년, 그 후년까지 다 나와요. 그렇게 해야지만 알려드려야지만 치고 빠지는 건 언제쯤 빠지시라고 알려드려요. 그러면 그분 또한 오시는 손님이 자기 생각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더 확실하게 이제 알려드리니까 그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가요, 하중상으로 나누잖아요. 하반기, 중반, 상반기 이렇게 가요.
네.
하반기에 운이 들어온 사람 있고요. 상반기에 들어오시는 분 있고 중반기에 들어오시는 분 있어요. 틀려요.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나가는 운이 또 들어와가지고 이분이 내년 1년이 좋을 수도 있고요. 그게 2년이 좋을 수도 있고.
그러면 1년 잘 가다가 1년이 운밖에 안 되면 치고 빠지는 방향, 이걸 잘 알려주시면 돼요.
음.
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생계도 중요하지만 이 투잡이라는 거는 내가 어쨌든 간 생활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기 위해서 투잡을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.
아, 네.
그러면 귀한 돈, 귀한 시간을 투자를 하는 거란 말이야. 이거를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. 어떤 투잡인가도 나와요. 저는 그런 비슷한 것까지 저희가 디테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궁금하시면 오셔도 감사하고요.
어,
그런 것 때문에 판단을 못할 때는 찾아오시면 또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되게 자신감이 있으신 분야이다 보니까 쫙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아무튼 요즘 좀 경기가 어려운 시대에 뭐 본인이 이제 본업 말고 다른 뭐 투잡이든 쓰잡이든 좀 여유 있는 생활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런 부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어디로?
그렇죠. 네. 그럼요.
용인 대불암으로 와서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